네, 오늘 3월 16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새벽 5시부터 기상을 해서 이곳에서 그 땅굴 시추를 위해서 현장에 도착을 해서 지금 한참 좀 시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40m 깊이까지 지금 구멍이 뚫린 상태에 있습니다. 이곳에는 약 50m 지점에 땅굴이 지나가고 있는 것으로 저희가 추정을 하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한 50m쯤 떨어진 곳에 같은 라인의 땅굴 한 30m까지 시추를 하고 그동안 녹취 활동을 해와서 그 속에서 발파 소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들을 수 있었는데, 오늘은 다시 먼저번에 뚫었던 이 자리를 좀 더 깊이 뚫으면서 저 시추기 함마드릴 그 작업 소리가 땅굴의 깊이 가까워지면서 지금 50m 지점에서 녹취하고 있는 마이크를 통해서 들려지는 소리가 점점 선명하게 크게 들리는 현상을 저희가 이제 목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차량 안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다시 차량 안인데요. 지금 현재 로트 시추가 40m까지 내려갔다고 합니다. 지금 아까 현장에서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그런 소리하고 지금 차량 안에서 다시 들리는 소리입니다. 예, 선명하게 들리고 있습니다. 예, 결론은 뭐냐면은 지금 저쪽에서 땅굴 시추했던 장소하고 이쪽에 지금 우리가 녹음을 하고 있는 그런 마이크를 넣어서 듣고 있는 이 현장이 같은 땅굴로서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그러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지금 저쪽에 이쪽에 그 땅굴 깊이가 저쪽이나 이쪽이나 한 50m 정도로 저희가 예상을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 이곳이 땅굴인 것을 여러분들이 또 가늠을 해보시기 바랍니다.